어떤 사람이 산속에서 독사에게 물렸습니다. 보통 독사에게 물리면 그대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산에서 일하다가 독사에 물린 줄 몰랐습니다. 상처를 보고도 나무에 긁힌 줄 알고 아무렇지 않게 일하다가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땅꾼이 그 사람의 상처를 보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독사가 물은 상처인데 독사에 물린 사람은 백발백중 죽는데 어떻게 살아있소? 이 말을 들은 사람은 갑자기 주저앉더니 그대로 죽고 말았습니다. 이 사람의 죽음은 독사 때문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두려움들이 있을까요? 완벽하지 못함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생소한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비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두려움 속에서 삽니다. 두려움 중에 가장 큰 두려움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사명을 선언하신 대로 오직 사명을 이루기 위해 공생애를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의 길은 가시밭길이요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갈 길을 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살았던 바울은 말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명을 가진 사람은 죽음의 위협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명을 이루기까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존 웨슬리는 말했습니다. 사명을 마치기까지 나의 생명은 불멸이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 남아있는 한 나는 죽을 수 없다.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말했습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달성할 때까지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이렇게 사명은 무서운 것입니다. 영화 명량에서도 사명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만신창이가 된 몸을 이끌고 다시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무엇이 이순신 장군을 전쟁터로 나아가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명이었습니다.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그를 강하게 붙잡고 있던 그의 사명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휘하의 병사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느냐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두려움에 떠는 병사들에게 말했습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내 길을 가겠다고 하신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비굴함 없이 하늘을 향하여 부끄러움 없이 떳떳하고 당당하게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소중한 두 K가 있습니다. 하나는 코리아, 대한민국이고 또 하나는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의 많은 나라 가운데서 특별히 이 땅에서 태어나서 대한민국 사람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하기 원합니다. 인류 구원의 사명을 위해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본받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